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하고 있는 취미 토크쇼 김어진쇼의 김어진입니다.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제가 개발자들 질문 답변 올리는 사이트에 답변 다는 게 제 취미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읽다가 보니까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자바스크립트의 for문 안에 변수의 값을 넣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제목은 그렇게 써있죠? 제목은 그렇게 써있는데 내용을 좀 봤어요. 문제가 3개 나오는 퀴즈 모듈에 대한 질문입니다. 변수를 3개 선언하였습니다. 각각 퀴즈를 맞췄을 때 정답이면 O, 오답이면 X가 변수의 값으로 들어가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문항의 개수는 무한으로 증식할 가능성이 있어서 for문을 사용했는데요. 어허. 네, 질문은 이게 끝이에요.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실제 작업은 퀴즈 모듈을 만드는 거예요. qnum1, qnum2, qnum3 여기 변수의 값을 넣을 수 있으면 이 문제가 해결될까? 퀴즈 모듈은 완성이 될까? 아닐 것 같은 거죠. 저라면 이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이번 주 김어진 쇼는 말하자면 개발자 토크 심화편이 될 것 같습니다. 현 시점 저의 어떤 레벨이라고 할까요? 제 코딩 방식, 스타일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 코딩을 보고 배울 수 있는 점은 많지 않을 거고요. 그냥 쟤는 코딩을 저따위로 하는구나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보죠. 자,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정리를 하고 갈게요. 우리가 여기서 궁극적으로 만들고 싶은 것은 퀴즈 모듈이죠. 퀴즈 모듈의 명세는 뭔가요? 무한으로 증식할 수 있는 n개의 문제들이 있죠. 그 문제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쭉 푸는 거예요. 답이 맞으면 O, 답이 틀리면 X를 저장해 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alert를 띄우는데 alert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보여준다 정도가 되겠죠. 퀴즈란 건 그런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일단 퀴즈가 필요하죠. 사용자에게 출제될 하나하나 하나의 퀴즈 객체가 필요해요. 문제라는 속성을 갖고 정답이라는 속성을 갖고, 여기서부터는 좀 다른 문제 같은데 저는 정답을 사용자가 맞췄느냐 여부도 속성으로 저장하려고 해요. 비유를 하자면 사용자에게 문제가 10개다 그러면 10장의 종이를 주는 거예요. 그 종이에는 문제가 써있고 답이 써있고 답을 쓸 수 있는 칸이 있는 거예요. 그 칸에 사용자가 답을 적고 그 종이를 회수해 가는 개념인 거죠. 다른 접근법은 어떻게 하냐면, 비유하자면 OMR 카드가 따로 있고 문제와 정답만 써있는 10개의 종이가 따로 있어서 사용자는 그 10개 종이를 하나하나 넘기면서 문제를 읽고 그 답을 OMR 카드에 적는 거예요. 저는 사용자가 입력한 답도 마찬가지로 이 객체에 저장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그 이상 그렇게까지 막 복잡하게 고도화된 요건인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로컬에서 문제를 제공하고 답을 입력받고 입력받은 답과 입력받았어야 할 답을 대조해서 그 결과를 어딘가에 저장하고 그 저장된 결과를 출력하는 로직까지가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거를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작성한 HTML, CSS, 자바스크립트를 데모로 돌려볼 수 있는 사이트들이 여러 군데 있는데 저는 CodePen이라는 곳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조금만 더 텍스트를 채우고 좀 잡스러운 조작들을 좀 할게요.
참고로 저는 이 들여쓰기를 엄청 엄격하게 따지는 편이에요. 이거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일을 시작을 못해요. 하나의 목록을 정의할 겁니다. 그 목록 안에는 여러 개의 객체들이 들어가요.
내가 그걸 하시기 전에 해야지.
True false question이니까 question이라는 이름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왜 웃어?
이름을 바꿀게요.
응. 내 질문이야. 아니, 없어, 너?
이런 거 하고,
너 질문? 왜?
이렇게 하고,
네 개야, 이거. 그러니까, 저도 뭔데, 이거.
그리고 사용자가 답을 맞추는지 여부를 저장한 자리를 만들 거예요.
와, 이건 자기 솔직히 더 나왔습니다. 당연하지.
네, 이렇게 세 가지 질문을 사용자에게 던지려고 합니다. 자, 이제 실제로 사용자에게 질문을 내야 되는데 퀴즈를 제출하는 작업을 함수로 만들려고 합니다. show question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그것은 함수입니다. 뭐냐? 정답 객체를 하나 만든 거예요. 그리고 얘가 리턴할 것은 뭐냐? 어떤 HTML일 거예요. 좀 복잡하게 보이는데요. 별게 아닙니다. 좀 나눠서 할까?
어떻게 근데 막 이런 게 다 약간 머리를
자, 지금 무슨 일을 하느냐? 문제 목록을 정의했고요. 하나의 문제를 입력하면 그거를 HTML 형태로 뿌려주는 함수를 하나 만들었고요. 전체 문제 목록을 돌면서 퀴즈라고 하는 박스에 HTML 내용으로 이렇게 추가해 줬어요. 근데 우리는 이걸 원하지 않아요. 버튼 하나 누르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게 하고 싶어요.
나중에 근데 혹시 그거
여기서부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죠. 이 true false questions라고 하는
해가지고.
배열을
이 근데 이런 거 두 개를
좀 더 고급화하는 거예요. 모듈화로 해볼까요? 퀴즈 모듈이라고 하면 감이 딱 안 오니까 비유를 들어봅시다. 퀴즈를 내는 감독 선생님이라고 생각할게요. 퀴즈 감독 선생님은 어떤 것을 가지고 있을까요? 일단 학생들에게 제출할 문제 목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제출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가능하단 말이죠. i라고 할게요. i는 뭐냐면 전체 퀴즈 목록 있잖아요. 그 중에서 몇 번째 퀴즈를 낼 것이냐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Let the question
네. 아, 설마 아니겠지. 그거 애들 생각 와.
는 this, 이 선생님이 알고 있는 questions의 i번째 질문이 이 the question 객체인 거예요.
나도 솔직히
그리고 return, return? return이라고 하지 말고
지갑 말고는
하나 공통적으로 정의를 할게요. HTML 텍스트를 받으면 그거를 아까 만든 퀴즈 박스에 집어넣는 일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질문을 제출해서 보여주는 건 뭐냐면은 질문을 얻은 다음에 그걸 형식화해서 그거를 HTML로 보여주는 작업인 거죠. 그렇게 나눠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거의 보통 한 4천만 원.
그래서 이거는 따로 format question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지만 그냥 여기서 만들게요. Let statement, let buttons 해서 자, let HTML은
고민했어요. 여유롭게 갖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return 할 필요가 없겠, return 해야겠다. 끝내야 되니까. Case.
아니 이거 주문했을 때 카톡 오늘 그 아파트 문에서 나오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기본적인 이 퀴즈 선생님이 할 일과 알고 있는 정보를 지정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실제로 굴리는 것, 원하는 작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감독을 한다는 건 뭘까요? 생각해 봅시다. 자, 학생들이 교실에 와서 앉아요. 아직 학생들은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지도 모르고 문제가 몇 개 출제될지도 모르는 상태라고 합시다. 선생님이 들어옵니다. 선생님은 제일 먼저 뭘 할까요? 학생들 보고 앉으라고 했죠. 그리고 시험 시작을 알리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첫 번째 문제를 제공한다고 생각할게요. 선생님이 첫 번째 문제를 제공합니다. 문제가 써있고 OX 버튼이 있어요. 학생이 둘 중 하나를 누릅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뭘 해야 될까요? 뭘 눌렀는지를 기억해야 될 거잖아요. 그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됐으면 그 다음 문제가 뭔지 알아내서 그 다음 문제를 줘야 되죠.
월요일
그러면 또 O나 X를 누르겠죠. 그럼 또 그걸 또 어딘가에 따로 저장해두고 그 다음 문제를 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이상 낼 문제가 없어. 그렇게 되면 그때야 저장된 답들을 체크를 해서 최종 점수가 몇 점이다 라고 알려주겠죠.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완성 포장했어.
뭐냐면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거예요.
기능장애.
초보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시는 것 중 하나가 실제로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공학적으로 체계적으로 생각하기 어려워하세요.
행사 못 나 알고
한번 오답을 내볼게요. O 한번 오답을 내면 자, 에러 날까 안 날까?
근데 부자도 못 모르는 사람
아, 너무 무섭네요. 제발 과연?
30만 원으로 그러면
아, 그치, undefined.
이렇게 구해서
자, 뭐가 undefined일까? 뭐가 그렇게 undefined 할까?
하게 완전 충분히 위반이야.
아씨, 뭐가 문제지? 아씨.
학생은.
<laughs> 자, 보자.